도 안 뽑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죽으면 되지 뭐.
블루 블루.
생석이 중요한가요?
정말 기쁘군요.
나 유연 버프 먹을래.
아니.
유연.
신입생 여러분, 마침 잘 오셨어요.
대기 대기 데려올게요.
유연진가 붉은 용군단.
아! 또 대학, 그걸 생각해보니까 대학이잖아.
시간 팽창.
대학이 왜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8타겟 이상에 굉장히 약하거든요.
아, 8마리씩만 할까요?
마부버?
8마리씩 부탁드릴게요.
저 녀석들을 정리해 주시겠어요?
지금 벌써 민석이 짜증났거든요.
블러드 불정. 지옥불 정령. 아드레날린.
와, 파업 짝이다.
폭발시야.
폭풍수.
사극은 국에서 안 빼주는 게
폭발시야.
죄송한데 어그리 튀었거든요 아마.
아, 예, 그럼 나눠서 하죠 뭐.
폭발시야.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 경량보다 약하네.
아, 아쉬운 모습.
폭발시야.
렉.
아, 아쉬운 모습. 아쉬운 모습.
이노비 6배 했거든요 그래도.
아쉬운 게 이노비인 것 같긴 한데.
죄송한데 8타겟을 너무 넘어버려서 안 되거든요.
그 사람이 도적이죠?
저기요.
빨리 석스님, 이 무법 감수성이 없어요 이 사람들이.
아, 네.
무법 감수성이 없음.
이노비 나랑 되게 비슷한데?
님들 애드 조심, 애드 조심.
어?
흑마가 아직 안 왔는데.
아드레날린.
모르겠다.
알바노긴 하거든요.
울산 6타겟인데.
죄송한데 팩 뽑아야 되거든요.
가라.
바람.
바람 질주 토템.
아, 팩 뽑다가 지금 아무것도 못 보네.
오,
오.
아무 일도 없었거든요.
일부러 저거 타겟-
죄송한데.
가지뻗기.
아드레날린.
치유의 손길.
아, 파업 개사기다 진짜.
네?
아프지? 가라.
바라.
살짝 뒤로 빠져 계시면 어그를 안
밀려드는 분출.
영혼이.
있는 서로의 기회긴 하죠.
아니, 은비 타겟이 많아지니까 DP가 내려가거든요 지금.
<laughs> 아니, 저 말을 바르게 해주세요. 님들 DP가 올라가는 거지. 내 DPN 내 DP 똑같아.
DP가 내려가거든요.
죄송한데 내려가는 게 아니라 님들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님들이 광딸 치는 거거든요.
그 붉은 여왕 효과인가?
아,
그 뛰지 않으면 뒤로 가는 거거든요.
진기 말았네.
용일은 딜이 왜 이렇게 세요?
용일 뭘로 딜함? 줄수?
그러게.
용딜?
신수형이 잘하는 거 아니야?
용힐.
불정.
아, 용힐?
개사기.
아, 뭘 개사기야. 다 타깃에서 좋아서 그래.
치명적인 바람.
그럼 다 타겟이 안 좋은 사람 한 명뿐이네.
나도 안 좋아.
아, 진짜.
그게 딜러거든요.
님들 두 무법 해봄?
아니 제작이라고 안 사면 씨발 왜 와?
해봐.
아니, 제작이라도 사게 하는 건데 원래? 저 예전에 손님 갔을 때 제작 그 부위 제작을
해오든지.
그러니까 제작을 해오면.
근데 여기는 제작 부위라서 안 하네.
사라고 했는데.
근데 그 괜찮다고 하는 공장도 있긴 해.
이런.
아,
네, 맞아요. 제작 부위
이거 안 되겠다.
하지만 성춘남님은 참지 못하는 공장이신가요?
그럼 난 모든 부위 제작한다고.
<laughs> 참지 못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바람 질주.
어, 전 못 참지 이건.
<laughs> 저 16부위 제작이요.
그럼
제작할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진짜?
저 무기도 제작.
네, 그 말하는 정신은 못 봤어.
저 머리도 제작. 저 허리도 제작.
그 멘트 치는 못 봤어.
저 반지도 제작.
와, 뭐야? 숫자를 뭐야?
이거 해줘야지.
숫자를 날라다니는데?
그럼 그럼.
저도 이 정도 타겟에서는 강하거든요. 죄송한데.
오, 개쌤.
제발 좀 싸게 좀 쳐봐.
사기네.
아, 도적 넣고 해야 되겠다.
무리의 부름.
진짜.
한 4타겟 정도로 줄여야 돼.
폭풍수.
그냥 나가니까 개세네.
도적님 별자리요.
어디가 왜 이렇게 없냐 법사가.
네.
법사는 뭔가 인식이 뭐 냉법이 어려워졌다 막 이것 때문에
법사 좀 너무 어려워서 그래.
아, 어려워.
제가 별이죠.
돌풍.
네.
무리의 부름.
냉법 어렵다는데?
법사 어려워.
화법도 어렵던데?
무리의 부름.
화법은 원래 어려웠고.
화학은 조르디아도 하는데 어렵나요?
아, 개쉬워.
화학 쉽죠.
그냥 버튼 한 개만 있으면 되거든요.
화학은 마우스 클릭으로도 딜사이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지.
마우스 가능하지.
그 우리 마우스 클릭으로 딜하시는 분 있거든요.
옛날에 옛날에 코일이가 정술 마우스로 했을 때 나 진짜 깜짝 놀랬네.
우리 길드에 있잖아. 마우스로 클릭해서 딜 사이클 돌리시는.
고장 타격님.
진짜 있어?
14단 14단 다니시거든요.
원래 전사.
그 네,
어.
아, 그 진기.
14단 다니시거든요.
아.
네.
모든 스킬을 마우스로
그
모든 스킬 다 마우스로 클릭해.
불정.
네 글자짜리 말하는 거지.
네, 맞아요.
그 김학의 방송도 나오신 분이거든요.
아 진짜?
마우스로.
대단하시다.
폭풍수.
그 자기 주변에 스킬이 뭐 있다 그랬나? 뭐 그러지 않았나?
아 옆에 뛰어나서 바로 그거에 따라서 클릭으로.
압도적인 돌풍.
너 키보드를 아예 안 써요?
그래도 대단한.
이동 아 거의 안 쓴다고 그러더라고.
이동할 때만 쓰겠지?
이동할 때 마우스
이동할 때도 안 쓰나?
이동할 때 마우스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보통은 꺼놓지 않아요? 근데 할 수는 있지.
아니,
전진만 하실 수도 있어.
공을 주웠으면.
공 좀 넣어주실래요?
죄송한데 차단당했거든요.
불꽃의 꼴대. 이글거리는 불꽃의 꼴대.
가만히 서 있거든요.
쿨기 쓰고 차단당했거든요.
압도적인 돌풍.
그냥 가만히 서 있거든요 지금.
3중 보고 넣을게요.
경기 시작. 귀청 터질 듯한 비명.
영혼이.
다시 주스 쳐야 되거든요.
아, 아직 한 8초 남으면?
그냥 넣으세요. 근데 필요 없는데 뭘 8초야.
불정.
아 그래. 홍무릎.
압도적인 돌풍.
맞아 그냥.
화염 폭풍.
아드레날린.
뭐야? 왜 피가 만피야?
아, 그러고 블러드를 안 썼네.
블러드 없는데?
블러드 없어요 형님.
아, 없구나 지금.
3점
없으니까 안 쓰죠.
귀청 터질 듯한 비명.
뭐.
다리 가 계세요, 다리.
루니님 탈 거 뭐야? 귀엽다.
한 달이야 꺼.
한다 20렙.
원래 주는 건가 저게?
20렙만 찍으면 줘요.
그럼 나도 있겠네요.
있겠죠?
<laughs>
자식아?
일단 부러워하고 생각해본다.
선 부러움.
어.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거 하니까.
어허.
일단 아니 남의 건 부럽다.
좋은 말만 해주세요.
균열 숨결.
아드레날린. 폭풍수.
학교만 가고 싶은데 왜 이렇게 고단해 가냐?
점성 매복.
혼회.
균열 숨결. 신비한 장면.
방패도 중거리죠 거의.
25m 아닌가 항상?
25m.
점성 매복.
그거 저거.
균열 숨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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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정.
근데 그냥 황패를 키우시는 거 추천함.
아, 그래?
신비한 장렬.
왜?
아드레날린.
15쌤.
10세.
10세.
10쌤.
글쎄?
만화 공허.
그건 맞아.
어둠의 경로.
캐릭터 설계 자체가 어려운 캐릭터 설계가 아니야.
한 4개만 누르면 돼.
캐릭터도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콜기 포함 4개. 내가 봤을 때.
근데 마주받는 캐릭터는 하면 안 되거든요.
잠시 대기 대기.
근데 황패는 마주 잘 받아. 신사한테 원천하고 교환하시라면 바로 다 준다고.
아, 그런 방법이 있구나.
뭐 구걸 안 해도 돼.
점성 매복.
아, 원천을 인질 삼아서
균열 숨결.
뭐야?
어?
어?
그림자
어?
이게 왜 맞는 판정?
아드레날린.
점성 매복. 균열 숨결.
뭐야? 왜 이번엔 돼? 뭐야?
좀 안쪽에 들어가야 되나 봐.
조금 아니 얘가 조금 위쪽에 있어서 그래.
아, 그래.
점성 매복.
눈높이를 조금 낮춰주면.
자식이 눈만 높아가지고.
균열 숨결.
뚫어라. 이게 너와 나의 눈높이다.
그것도 진짜 오래됐는데.
노블레스 그 씨발 핵폭탄.
그거 보다 말았는데 너무.
불정.
저 원래 저는 그 작가를 좋아했는데.
아, 그 작가가 유명한 작가예요?
네, 원래는 소설 쓰는
신비한 장렬.
실명.
사람이니까.
어.
단조로운 강의.
까먹었다. 요즘에 뭐야 네이버 웹툰 거의 다 그거잖아요. 소설 기반이잖아요.
아, 그래.
이게 저기 인수해가지고 유피아 인수해가지고.
옛날에 웹소설 진짜 많이 봤는데.
제 웹소는 안 보네.
구슬 웬만하면 제가 먹을 테니까
유튜브만 보는데.
왜 이렇게 세?
그런 갈락갈락한 것만 먹어주면 돼.
<laughs> 아니 왜 계속 같이 가는 사람한테 자꾸 <laughs> 부러움을 느끼는 거야.
흑마 해볼래?
흑마하실?
마실?
아니 경량 미만자.
아, 경량이.
불불불불불불불.
블러드.
비전 보주.
경량 미만자. 진짜 레알 경량 미만자.
비전 방출.
겨우 풀기만 체크.
안 먹어도 돼.
언제 때리는지.
근데 백님이 잘하는 거는 광딜도
아니 못한다는 게 아니고 그냥 그때 그
아니,
만화 폭풍.
포텐셜.
비전 보주.
영혼 이동.
포텐셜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지.
아드레날린.
고단 깡패거든요. 고단 안 될 것 같거든요.
비전 방출.
시간 팽창.
진기는 진기도 깡패잖아.
폭풍수.
요새 고단 고단 조합이 뭐임?
진기? 제가 진기하면서 누구 세다고 얘기한 적 있나요?
요새?
화증.
화증암.
계열받네 진짜.
비전 보주.
악탱, 회드, 화증암.
내가 제일 세.
아드레날린.
비전 방출.
화법을 존나 잘하는 사람도 못 본 거야.
이로비?
아, 화법. 근데 이번에는 화법이 사실 그 딜포텐으로 엄청 높진 않구나.
아니 화증이 단일 미인데도 광대가 돼서 좋아. 단일을 치는데
찍어 치는 거잖아. 화법이 그냥 한 명은.
맞아 맞아.
찍어 치는데 광딜이 돼서 존나 좋지.
신비한 장렬.
혼회.
네, 찍어 치는 게 좋은 거지.
암사가 광딜을 하는 거고.
그냥 그냥 뭐야?
만화 공허. 만화
딜적으로는 그냥 엄청 딜포텐이
실명.
아니야 형이 잘하는 법사 못 봐서 그래.
아 그래?
법사 스턴도 존나 많고.
그치, 아니 그러니까 그런 루틴적인 요소가 좋은 건 맞는데 암사보다 딜이 더 안 좋은 건 아니지 않나?
아니, 뭐 어떤 풀링을
고단 가면
포지션이 약간 좀 다른 느낌?
어떤 풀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지.
암사는 광딜 먹어주는 느낌이고 화법은 찍어서 하나 센 거 죽여주는 느낌?
암사는 꾸준 광딜이라서 뭐.
어붕 쿨 기다려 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탱이 화법에 맞춰서 하잖아.
그지 그지.
그
발화 타이밍 맞춰서.
화법이 포텐이 좋으니까.
불정. 지옥불 정령.
선공의 돌개바람.
아, 만년설 있네 여기.
선공의 돌개바람.
만년설 어디서 들어본 사람인데?
그러니까 우리랑 했던 거 같은데?
냉죽 그거.
폭풍수.
네임드였는데.
아 맞네.
이 새끼 바닥 다 밟는 새끼 아니야.
맞아.
냉죽 안 하지 않나 이제? 냉죽 완전히 죽었던데.
아드레날린.
그래도 얘는 냉죽 할걸요?
냉죽하는 사람들은 또 냉죽해요.
냉죽이야. <laughs> 네.
저번에
네임드는 그게 중요하지 않지.
저번에 누가 냉죽이라서 처음에 부죽인 줄 알고 마주 주라고 했다가 엉? <laughs> 아 냉죽이면 줄 필요 없다.
진짜 줄 필요 없어.
선공의 돌개바람.
냉죽을 하는 사람이 없어.
냉죽 진짜 완전 죽어가지고 지금.
그나마 냉죽이 맛있는데 죽기는.
냉죽 권총 쏘는 맛이 있어가지고.
아니, 일단은 초계값이 좋아요.
돌개바람.
실명. 아드레날린.
냉량이지.
근데 냉쌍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전설 때문에 다 냉양을 해야 돼가지고.
아, 냉죽 그래도 딱 중간이에요 지금. 딜.
그게 아마 지금 하는 사람들은 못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지. 그러네. 저점이랑 고점이 제일 많이 차이 나네 얘가.
네. 그러니까 상향 평준화가 좀 심하게 된 케이스가 될 수도 있어.
불정.
매니아들만 남아버렸다.
폭풍수.
네.
그건 맞지.
매니아.
세기는 부죽보단 냉죽이 좋아서.
아드레날린.
정술도 마찬가지.
그게 뭐 신드라고사가 끊기면 안 된다고 그러던 것 같은데. 그것만
강한 놈밖에 없어. 정술.
신드라고사 트리를 안 탈 거예요.
별의 숨결.
지금 그걸 써야 돼가지고.
아, 그래요?
전설 써야 돼가지고.
양냉으로?
양냉으로 해야 돼서 절멸 탈 거예요.
마력폭탄.
아, 그럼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냉죽은 양냉이지.
근데
근데 얘 쌍냉이야.
공백.
전설 안 들어.
힘.
어.
들어?
나 신드라야.
골락 들고
근본 있네. 근본 있는 친구네.
골락 들고 쌍냉이야.
마력폭탄.
저거는 대단한데?
아드레날린.
신드라고사 탄다는 건데?
저건 자존심이거든.
별의 숨결.
자존심이거든.
지나갔다 그랬나 지금?
네, 그치. 빨리 빨리 해놔야지.
힘의 공백.
캐릭터 뭐 키우지? 힐러 키울까?
야냐?
탱커.
어, 뭐야?
한번 키워볼래?
아,
탱커?
마력폭탄.
아쉬워.
정술 한번 키워볼래? 정우야?
악탱?
불정. 폭풍수.
악탱 키워봐.
전탱.
여기 깔렸거든.
전탱은 싸서 안 되거든요.
별의 숨결.
다른 건 못 참긴 해.
계속 쌀 것 같긴 함. 내가 전탱 안
근데 전탱이 되게 재밌음. 내가 모든 탱 다 해봤.
전쟁 재밌어.
마력폭탄.
인정.
탱이 되게 재밌어.
성춘님이 말해줄 때가 되지 않았나? 전사가 재밌나 안 재밌나?
탱은 약간
영도 뛰는 게 재밌던데요.
뭐가 재밌다고요?
성춘이는 전탱 안 키워.
요즘 키우고 있어요.
키우고 있을걸?
전탱이 실력차가 제일 눈에 보임.
되게 라이트하네요, 성춘님.
네.
라이트 유저시네. 저보단 아니지만.
뭐 방패 올리기인가 뭐 그거 uptime 막 그런 거 얘기 있지 않았나?